네, 오늘은 우리 창세기 사십사 장과 사십오 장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어, 요셉, 그 이후에 형들이 곡식을 사러 올라왔다 하면서 두 번 반복하면서 이제 베냐민을 데리고 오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마지막 시험을 하게 되는 거죠. 창세기 사십사 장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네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를 보내니라. 오늘 보면 요셉이 다시 한 번 더 어, 시므온을 잡아두기 위한 그런 어, 방법으로 한 번 더 이제는 베냐민을 잡아두려고 합니다. 그들이 성읍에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이 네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널 점치는 데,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 약하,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이 이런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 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 발견되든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아마 이 형들은 어, 자기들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 됐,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그 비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가 많은 자에서부터 시작하여 나이가 적은 자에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어, 막상 열어보니까 베냐민의 <laughs> 자루에서 발견이 된 거죠. 이전에 같았으면 오늘 그들이 함께 가, 갇혔다가 다시 이제 요셉의 어, 어떻게 보면 명령에 의해서 양식을 가지고 자기 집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베냐민을 데려오는 그런 스토리로 진행되었다면 이제는 베냐민만 어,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형들이 이제는 어, 그 베냐민 혼자 어, 두지 않고 함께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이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오늘 요셉은 베냐민만 남겨두고 보내려고 어, 계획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제 유다가 잘 보시면 대표로 얘기하는 겁니다. 유다가 이제 자기를 어, 남겨두고 가라라고 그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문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어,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아갔으므로 어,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우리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유다가 대표로 이때까지 있었던 얘기를 총정리를 하면서, 그죠? 요, 어, 야곱과 베냐민이 하나로 어, 묶여 있다. 그러면서 오늘 유다는 이전에 요셉이 팔려가고 나서, 그죠? 아버지의 너무 슬퍼하고 애탄해하는 모습을 본 이 유다, 이제는 두 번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나선 것 같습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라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오늘 어, 유다가 이제는, 그죠? 어, 이전 같은 경우는 뭐 책임을 회피했다면 이제는 자기가 책임을 대신 지고 이제 내가 종이 되겠다. 베냐민은 올려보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죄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이니이다. 어, 이렇게 유다가 요셉에게 얘기하게 되죠. 음, 요셉은 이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제 우리 형들도 어, 이전에 나를 팔았던 형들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십오 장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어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니라. 어, 보면 이 상황을 이제 요셉이 어, 자기 형들을 어, 용서한 것 같죠. 그리고 큰 소리가 울었는데 옆에 있는 바로궁까지 들렸다라는 것은 어, 이전에 이제 고대 이런 큰 제국 시대 같은 경우는 왕과 왕 주위의 신하들이 어, 비슷한 가까운 위치에 집이 위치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주변에서 가장 신임이 두터운 자기 신하들이 어, 그 집을, 왕궁을 둘러싸면서 집을 이렇게 어, 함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느냐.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참 이 장면은 어, 우리가 글로만 읽어서 좀 상상으로 해보는데 참 얼떨떨할 겁니다. 아, 내가 요셉이다 라고 했을 때 형들이 뭐 아무, 아무 말도 못하고, 그죠? 입만 탁 벌리면서 에? 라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뭔 상황이지? 뭐 이런 어, 상황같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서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어, 이 말씀이 참 요셉의 해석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에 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 정말 이렇게 흉년 있을 줄 알고 이미 나를 먼저 보냈다. 참 요셉의 이런 꿈 해석도 꿈 해석이지만 정말 이런 자기 인생의 해석 또한 어, 정말 멋있는 해석으로 보여집니다. 이 땅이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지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흉년이든지 이 년밖에 안 지났죠. 오 년이 남았거든요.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이니까. 그러면 앞으로 남아있는 오 년은 얼마나 더 힘들 것인가라는 게 보이는 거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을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의 인생이 참 힘들고 고난스러웠지만 정말 하나님이 함께했다라는 것, 그것이 요셉의 형통함인 것입니다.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이 자기 형들이 팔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신 일이다 라는 것으로 요셉이 해석을 마무리하게 되죠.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그러면 이런 말을 하는 거 보면 형들은 요셉이 했던 이 얘기를 듣고 있으면서 정말 아무 말도 못하고 이게 진짜야? 아니면 꿈이야? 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을 목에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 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참 긴장이 됐겠죠. 뭐 총리가 내 동생, 내가 팔았던 요셉이라고. 그런데 이제야 요셉이 와서 울, 어, 부둥켜 안고 울다 보니까 그제서야 아, 내 동생 요셉 맞구나. 이제 그렇게 어, 생각을 한 거죠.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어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이제 여기서 명령이라는 것은 그죠? 바로의 명령입니다. 아, 요셉의 어, 그 형제들과 아버지 야곱이 바로로 들어올 수 있는 명령이죠. 요즘 같으면 외국에 들어갈 때, 그죠? 여권 발행해서 비자 탁 찍고 입국하죠. 이제 그런 식으로 명령을 통해서 입애굽을 한 겁니다. 나중에 모세 때, 그죠? 어, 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나 탈출하기 위해서 출애굽할 때도 바로의 승인이 떨어져야지만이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입애굽과 출애굽은 바로의 승인을 받고 움직이는 그런 어, 절차가 꼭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의 땅이 아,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각기 다 각기 옷 한 벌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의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로 길, 아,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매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laughs> 요셉이 또 형들이 조금 걱정이 되는가 봐요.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으니 야곱이 그의 말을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하더니. 야곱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죠. 어, 요셉이 살아있다니 그것도 감격스러운데 애굽 땅의 총리까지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여기서 어리둥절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전 성경에는 이게 기절했다 <laughs> 뭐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이 야곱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어, 이 수레를 보고 나서야 아, 이게 진짜구나. 어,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서 있단다는 소식을 들으면 참 기운이 소생할 수밖에 없겠죠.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참 음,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그죠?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애굽에 팔려가서 종으로서 힘들어하고 그런 온갖 수모 또한 그런 뭐 보디발의 아내 사건으로 말미암아 감옥까지 갇히고 감옥 안에서도 열심히 일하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도 그곳에서 빨리 신원이 되지 않고 이 년 이상의 긴 시간이 지난 이후에야 오늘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나서 총리가 되게 되죠. 물론 그 시간이 거의 한 뭐 팔려가서 어 총리가 되기까지는 한 십 년 어 내외로 될 정도 될 건데 그 사이에 요셉은 많은 것들을 겪게 되죠. 근데 정말 요셉에게서 읽는 것은 물론 꿈을 해석하는 재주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늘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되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함께하심이 형통한다라는 표현으로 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정말 우리가 뭐 만사형통 이것만 우리가 바라는 게 아니라 좋은 것만 잘 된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면 우리가 형통할 뿐이고 하고 또한 요셉과 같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사용하는 정말 보기 좋은 본으로 우리의 인생도 이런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